팔월 십일일 월요일. 하나님이 주신 참된 능력. 인간의 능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능, 사고력, 기억력, 논리력 같이 수치화할 수 있는 인지능력과 자기통제력, 감정조절력, 소통능력, 창의성과 같이 수치화할 수 없는 비인지능력입니다. 예전에는 성공하기 위해서 정해진 답을 잘 기억하는 인지능력이 높을수록 유리했지만 지금 시대 그리고 다가올 미래 시대에는 알 수 없는 미래를 예측하는 비인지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비인지능력이라는 단어를 가장 먼저 만들어낸 사람은 인지능력이 더 이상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미국의 교육학자들이었습니다. 교육학자들이 말하는 비인지능력의 다섯 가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집중력은 비인지능력의 원동력이고 비인지능력은 다양한 경험을 토대로 천천히 성장하며 실타래같이 연결된 좋은 성품들이 비인지능력을 늘려줍니다. 또한 비인지능력은 수치화할 수도 없고 도구화할 수도 없으며 오직 인간만이 비인지능력을 갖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고유한 달란트와 사명이 무엇인지 깨달을 때 참된 비인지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도구와 방법으로 우리를, 우리 자녀를 평가하도록 그냥 두지 마십시오. 오늘의 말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의 만나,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